오늘 해볼 것은 바로 저자본 스쿼드 리뷰, 대한민국. 안녕, 나는 슈팅머신 김레반. 저자본 중에 어쩌면 가성비로는 최고라고 불리는 한국 스쿼드를 가져왔어. 한국이 왜 좋은지 잘 모르는 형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이렇게 수비수와 골키퍼를 제외하고 모두 양발을 쓰는 선수들로 구성할 수가 있어. 이뿐 아니라 피파 온라인에서 한국은 아다리가 너무 심해서 코리아와 아다리를 합친 합성어 코다리라고 불릴 정도야. 아다리 하나로 게임을 이기는 경우가 많았지. 거기다 주맨이라고 불리우는 박주영 선수 카드는 한국 스쿼드 스트라이커 자리에 1pick으로 꽂힐 만큼 위력이 대단하다고 볼 수 있어. 시즌은 굉장히 옛날 시즌이지만 현재까지 한국 스쿼드에 빠질 수 없는 원톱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 그럼 긴 말 말고 바로 찍먹 가보자 딱대 이 녀석들아. 나는 기본적으로 이번 스쿼드 선수를 all 6화로 맞췄어. 오카와 6화의 체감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all 6화를 사용했으니 그 점 참고해줘. 센터백에 민재형님과 차미네이터 형님 계시니까 든든하게 특순대국밥 두 그릇 먹은 기분이었어. 차붐 선생님께서는 헤딩 수치가 낮은데도 파워헤딩을 자주 선보여주셨어. 둘이 형님은 나생문급 철벽 수비를 보여주셨다. 내가 상대였으면 샷건 치고 나갔을 거야. 우리 소니의 퍼터는 진짜 달리면 상대 수비수가 절대 못 잡더라고. 속도감에 놀랐고 슈팅 능력이 너무 좋아서 막 눌러도 그냥 골로 연결되었어. 마지막으로 주맨의 감아차기는 알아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 어디로 가는지 보이지만 키퍼 컨트롤을 한다고 해도 막을 수 없을 정도의 바나나킥을 선보였어. 내가 볼 땐 거의 필리핀 바나나급이었던 것 같아.
뭔 소리야?
한국 스쿼드를 한 줄로 리뷰하자면 이래도 한국 안 해?
영상 끝났으니까 구독 눌러. 뒤지기 싫으면 내 왼손을 주머니에서 나오게 하지 마라.